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삼진식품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유튜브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지금 삼진식품이 엄청난 내용이 따로 있거든요. 이거는 개별 호재인데, 주가상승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만한 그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개별 호재, 개별적인, 자체적인, 개별 이슈가 좀 들어와 있어요. 이제 25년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 자, 요거는 여러분들께 큰 선물 드린다라는 생각으로 이거 자료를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받아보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터지면 못 해도 최소 5연상은 갈 거예요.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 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삼진입니다. 삼진. 삼진이라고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해당 자료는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해보시고 반드시 대응하셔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 모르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꼭 확인해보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돈 1원도 없어요. 뭐 제가 운영하는 뭐다 카톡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전 아무것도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 자료 010-2199-7372번 삼진이에요. 삼진. 삼진식품에 삼진이라고만 문자 남겨 놓으시면 해당 자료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010 2 1 9 7372번 삼진이에요. 저는 최소 5연상은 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 요거는 이미 시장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장이면은 시장 상황이겠죠? 여기 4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이제 시황 분석 또한 해놨어요. 여러분들. 요것도 체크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고. 사실 뭐 뉴스 같은 거 최근에 나온 게 워낙 없기 때문에 검색 같은 거안 해보셔도 되고요. 지금 우리는 이 자료, 이 호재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드시 대응을 하셔야겠죠? 안 하시면 진짜 큰일납니다. 아시겠죠? 자, 자료 꼭 받아보세요. 0102199737번 2 삼진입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는 여러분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A, KB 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로봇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만원에서 못해도 20만원은 갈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대, 이때도, 어, 되게 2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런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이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런 모습을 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 대금 꾸준히 터져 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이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 시장이 정부에서까지 밀어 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버, 제 번호 0 1 0 2 1 9 7 3 7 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 2199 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들 정말 가치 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010 2199 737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